지금 엄마 생신 선물 준비 중인데 이거 과정한다는 걸 깜빡했어요. 지금 10,000원짜리를 다 이어붙이고 있는데 원래 1,000원짜리랑 같이 있어야 더 많아 보이는데 아씨, 지금 시간이 없어가지고 일단 지금 이렇게 하고 있거든요. 좋아해 주셨으면 좋겠네요. 이렇게 붙이는 것만 어렵지 나머지는 완전 쉬워서 이렇게 마지막 장을 붙여서 짜잔, 이렇게 만들었어요. 이거를 이렇게 동그랗게 동그랗게 말아줄 거예요.
잘 말아줘.
저희 엄마는 성격이 급하니까 두 장으로만 여기다가 붙여줄게요. 떨어지지 않게 얘를 이렇게 접어서
이 아가씨야, 지금 이게 뭐 하는 거야 지금?
응?
우리 지금 가족끼리 술 한잔 먹고 있는데 아빠가.
가족끼리 술 한잔 먹고 있으니까 찍을 수 있는 거지?
아, 내일, 아, 토요일 날 일본하고 하는구나.
내일은 한일전입니다. 많은 기대 부탁드리겠습니다.
응?
저스틴 켈리 선수가 네 번째 투수입니다. 이번 이닝의 세 번째 투수고요. 그만큼
세수했어?
타자의 카운트.
됐지요. 그렇죠.
바깥쪽 스트라이크.
가자!
이렇게 봐.
여기가 되게 중요한 시기네.
무사의 만루 기회가 계속 이어지고. 자, 이제 조나단 존스의 투런 홈런도 없던 일이 됐죠.
엄마 생일이 내일인가?
예, 경기 원점으로 돌아가지고
월요일이거든요.
월요일?
응.
할머니가 내일이야?
할머니는 그 수요일이거든요.
엄마 생일이랑 할머니 생일을 몰라?
아, 음력이야.
이정후 선수를 상대할 투수는
아, 이게 내 생일 선물이야.
음력을.
올라와서
응?
<laughs>
<laughs> 리얼리? <laughs>
어이가 없다.
왜? 나무로 만든 얼마나 좋은.
총력전 투수 총동원을 하고 있는 멕시코의 후안 카스트로 감독입니다.
뽑아봐. 좋은 게 나올지도 모르잖아.
잠시 후에 멕시코의 다섯 번째 투수를 만나보겠습니다.
<laughs> 하나만 뽑아봐.
볼게입니다.
살살 뽑아야지. 마음을 담아서. 마음을 담아서. 나나나. 와!
뭐야, 진짜야? 리얼리?
마음을 담아서 내가 뽑으면 좋은 게 나온다고 했지?
우와! Oh my god!
대박!
빨리 자랑해.
응?
오호!
우후! 아빠도 꼬리 잡아.
야, 케이크도 없이.
우리 집은 케이크를 사와도 아무도 안 먹잖아.
케이크를 안 먹지.
선수는 현재 미국에서 뛰고 있는 휴스턴
이거 다 띄어야 되네.
금방 뛰어.
뭐야?
애스트로스의 마이너리그에서 뛰고 있고요.
와, 딸내미가 선물해 준 거야?
키는 180cm, 나이는 30살입니다.
이야.
이야.
이번 대회
서프라이즈네?
4경기에 3.1이닝 동안 1승 기록한
맞아, 은준이한테 자랑해야지.
이게 더 좋지? 완전 깜짝 놀랬지?
뭐야? <laughs>
계속 나와. 계속 접어. <laughs>
오세요.
그리고 지금 돈 수거만 열심히 하고 계시는 우리 여기 이 여사님. 저한테 고맙다는 말 한마디 없이 그냥 야구에 집중하시면서 돈을 지금 수거 중이세요. 테이프랑 같이. 이거 너무 하시는 거 아닙니까? 준비한 사람의 마음을
Thank you, 우리 딸.
괜히 이야기한 것 같아요. <laughs>